안녕하세요. 이번 이천이십 학년도 정시 합격한 김도연입니다. 저는 일 년 동안 입시를 하면서 정말 많이 힘들고 지치고 눈물도 많이 흘렸지만 옆에서 응원해주시는 선생님들과 또 위로를 많이 해준 친구들 덕분에 정말 입시를 즐겁게 힘들지 않게 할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저는 생각이 너무 많고 고민을 너무 많이 해서 스스로를 힘들게 했지만 여기 위에 있듯이 연기는 생각이 아니라 표현이다 라고 하셨듯이 정말 제가 표현을 할 수 있게 이끌어 주시고 더 저의 재능과 끼를 많이 꺼내주셔서 정말 제가 편안하게 제가 정말 열심히 할 수 있게 입시를 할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, 어, 여기는 입시를 하기 위해서만이 아니라 정말 진정한 배우로 거듭나기 위해서 많은 훈련들을 받고 정말 배우로서 어떤 자세를 가져야 하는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더 많이 가르쳐 주시고 또 제가 더 많이 성장하고 변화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셨습니다. 어, 여러분들이 에스비 연기학원에 와서, 어, 이런 거, 이런 것들을 많이 경험하고 또 배워나가서 많이 성장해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. 에스비 화이팅!